김치듀오. 뭐야?
아, 뭐갈맨 씨.
카메라 뭐야?
뭐갈맨 씨 안녕하세요.
오늘 그냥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야? 난 인도에서 여행도 한 달 해가지고 인도 음식 잘 먹어. 나 손으로 먹어.
손으로 드신다고요?
아, 원래 인도에서는 손으로 먹지. 딸기 라시, 블루베리 라시. 아, 커리. 이름이 뭐예요?
이게 치킨 티카예요.
치킨 티카.
바비큐. 닭고기 바비큐.
아, 매운 건가요?
이게 바비큐 닭고기.
아, 바비큐 닭고기.
예.
감사합니다. 먹자. 먹자. 난 난이 먹고 싶었어.
아, 인도요리 처음 먹어봐.
근데 이거 왜 사주는 거야?
응?
왜 사주는 거야?
아, 그냥 고생했다고.
내가 욕 오지게 먹었어? 이거 하나 찍고.
재미 존나 없게 찍더라.
세상에서 제일 재미없는 사람이 돼버렸어. 나는 원래 손으로 먹거든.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를 올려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못하겠는데? 아직 좀 더 가까워져야 될 것 같아, 인도랑. 인도여행 얼마나 있었어?
한 달 동안 있었는데 진짜 막 그 알지? 릭샤 이런 거.
몰라.
그 택시 같은 거 있잖아.
음,
택시인데 약간 뭐라고 해야지? 뒤에 뚫린 오토바이 택시 같은 거.
음,
그게 항상 이게 배를 누르고 다녀가지고 진짜 시끄러워.
음. 아, 끼끼끼끼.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막 그냥 누르고 다녀. 소음이 장난 아니야. 역시 손으로 먹어야 돼.
나 인도 음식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
인도 한번 가야겠네. 잘 맞네.
인도 진짜 나랑 잘 맞는다. 향이 안 강해.
아니, 외형적으로,
인종차별?
아니.
아, 어제 술 먹고 해장을 안 해가지고 거의 구독자들이랑 팬미팅 했거든.
누구랑? 아, 팬미팅 했다고? 아, 그래? 몇 명 모았어?
2명.
두 명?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했어?
싸웠어.
왜?
뭐갈맨 때문에. 핵노잼이래.
뭐갈맨 핵노잼이래?
어. 될 뻔했지. 원래 이러려고 부른 거야?
직접 만나보았습니다.
우선은 또 욕 오지게 먹겠네.
우선은 이 밥이 너무 더러워. 먹다 찍어갖고 이쁘게 안 나와 있네.
선생님도 먹잖아.
넣어주고 고기도 넣어줘야지.
아니,
피클.
아, 뭐? 아, 산채 비빔밥이잖아. 이게 약간 젓갈 같네, 젓갈. 약간 오징어 젓갈 같네. 아니, 안 같네. 젓 같네. 씨. 나 이거는 전혀 거리낌이 없는데? 먹어봐. 아, 진짜 진짜 먹어봐. 더 맛있는데? 이게 샐러드가 들어가니까 진짜 비빔밥, 약간 비빔밥처럼. 괜찮지?
아, 맛있네.
진짜 맛있어.
아, 근데 기분이 달았다고 생각하니까 한번 토가 좀 올라오긴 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나는 뭐 어떤 거라도 갈아 먹을 수 있다 이거지. 이 정도는 뭐 이지 단계였다. 쉬운 단계였다. 이것만 딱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럼 다음번엔 더 센 것도 가능하다.
아, 되는데 <laughs> 미리 말을 해달라 이거지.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약간 참치 샐러드에다가 마살라, 참치 샐러드에다가 마살라 가루 뿌린 느낌.
아, 비슷하다. 비슷하다.
진짜 맛있어. 추천.
재미가 없다, 근데. 잘 먹었습니다. 여기 가끔 이거 갈아 먹는 사람 있나요? 믹서기로?
어떤 거?
아니.